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투스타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있게 미니카를 즐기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릴 겸 이렇게 녹화를 시작하게 됐는데, 정말 미니카를 즐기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수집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미니카 대회, 트랙에서 굴리는 미니카 대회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뭐 도색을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미니카를 즐기는 여러 방식들이 정말 많은데, 그리고 이게 국가별로도 조금 다릅니다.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시대의 흐름에 맞게 요즘에는 트랙에서 굴리는데 트랙이 거의 점프 트랙이죠. 점프 트랙 해가지고 미니카가 트랙에서 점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누가 누가 빨리 들어오나 그걸 많이 즐기고 있고, 저쪽에 또 이제 옛날부터 스피드로 유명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대만. 대만이랑 그 근교 이제 동남아 쪽도 많이 한다고 하던데, 극각 미니카라고 해가지고 정말 개빠른 미니카가 또 발전한 나라도 있고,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나라도 그런 것 중에 하나 특색이 묻어있는 미니카 종목인데 Street Mini 4WD라고 해가지고 street 미니카 대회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근본이죠. 근본 미니카 만화인 달려라 부메랑을 보게 되면은 이 주인공 강차돌이랑 그 팀들이 하키채를 이용해가지고 실제로 길거리에서 미니카를 막 굴리고, 그리고 그걸로 대결을 하고, 그리고 뭐 깃털 같은 거를 미니카에 꽂으면 미니카가 더 빨라지고 뭐 <laughs> 그런 애니메이션이 있었는데, 솔직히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은 조금 과장됐잖아요. 당연히 애니메이션이니까 현실에서 못하는 걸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 채널 빠른 미니카에도 많이 달리는 게, 와, 우리는 챔피언 친구들은 정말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른 애들이구나, 정말 개빠르구나, 이렇게 많이 댓글이 달리는데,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뭐 미니카 모터 한 단계만 올려도 뭐 20km 정도 나오니까 사람이 따라갈 수가 없는 속도죠. 그런데 이거를 실제로 하키채를 들고 직접 조종하면서 길거리, 그리고 뭐 오프로드, 뭐 여러 공원 이런 데서 미니카를 직접 조종하면서 즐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들인 이탈리아 분들인데요. 이탈리아에서 파생된 Street Mini 49라고 합니다. 제가 조사를 조금 해본 결과 1994년도쯤부터 이제 달려라 부메랑이 히트를 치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걸 이어오고 있다고 하던데, street 미니 49 말 그대로 길에서 미니카 굴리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즐기는 방식이랑 조금 많이 다르죠. 일단 영상 몇 개 보고 올게요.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bitch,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uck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EO, I've been running shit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uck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I just wanna be greatness. I just wanna be great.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이게 이탈리아에서 시작한 어떻게 보면은 애니메이션을 오마주 해가지고 즐기기 시작한 하나의 문화, 하나의 종목 뭐 이런 건데, 이게 처음에는 이탈리아에서만 하다가 이게 점점점 인기가 올라가가지고 실제로 뭐 전 세계적으로 조금 많이 전파되기도 했고, 그리고 실제로 2019년 코시국이 오기 전에 일본에서, 일본이 미니카의 종주국이죠. 일본에서 전 세계의 여러 팀들이 모여가지고 이 street mini 사구 대회를 또 정식으로 한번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미니카, 전 세계 미니카계에서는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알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실제로 저기 동남아의 한 국가에서는 이거를 약간 스포츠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역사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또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서 룰도 생기겠죠. 룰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reet mini 사구의 룰. 자, 실제로 이 하키채에도 다 규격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정해진 규격이 있고요. 저기 하키채 미니카 담는 부분은 32cm, 32cm 안으로 이렇게 저걸 만들어야 되고, 총 길이는 163cm 안으로 하키채의 길이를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그림에 보시면 여러 가지 룰들이 있죠. 넓이랑 길이 같은 경우에 105mm 그리고 165mm 안이어야 되고, 높이도 70mm 밑으로 떨어져야 되고, 그리고 휠베이스 뭐 이런 게 있는데 좀 특이한 게 무게에 대한 룰이 있습니다. 90g보다 높아야 된다고 하는데 90g은 뭐 솔직히 parts 몇 개만 달면은 금방 올라가는 그런 무게인데, 어쨌든 모터랑 배터리 포함해가지고 90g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거는 롤러의 개수 제한이 있는데 총 4개의 롤러를 달 수 있습니다. 4개의 롤러를 달 수 있는데, 그래서 보통 보면은 뒷롤러를 버리고 앞쪽이랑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롤러 세팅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모터는 일반 기본 모터나 아니면은 low RPM 모터, 속도가 느린 모터를 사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본 모터를 쓰시거나 그 모터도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단종된 모터인데 터치 대시 모터라고 해가지고 이게 손으로 한번 밀면 가고 또 잡으면 멈추고 하는 그런 모터가 있거든요. 타미야에서 나온 그 모터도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 제가 알아보니까 따로 메이커에 대한 브랜드에 대한 규정은 따로 없고 그냥 배터리는 저 전력 규정 안에서 배터리는 브랜드 상관없이 쓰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 미니카들을 보니까 튜닝 parts의 선택도 되게 자유로운 것 같습니다. 타미야 제품만 사용해야 되는 게 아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브랜드의 튜닝 parts를 사용해 가지고 튜닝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어떻게 이런 신기하고 재밌는 종목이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그 유럽 쪽은 미니카라는 추억보다는 사람들이 슬롯카라고 하는 미니카랑 전혀 다른 슬롯 머신을 많이 즐기시거든요. 그래서 미니카라는 게 있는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아시아권에서 워낙 인기가 있었던 그런 애니기 때문에 이탈리아에서 이런 게 시작됐다고 하는 게 정말 신기하긴 한데, 아무튼 94년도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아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튜닝된 미니카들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진짜 트랙에서 굴리는 미니카랑 세팅이 완전 다릅니다. 일단 타이어는 거의 규정 안에서 제일 크고 휠도 제일 큰 거 끼우고, 그리고 기어비를 보통 5대1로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선택받지 못하는 기어비죠. 5대1 가장 느린 기어비인데 5대1로 기어비를 세팅하고, 그리고 롤러도 개수가 4개가 있고, 근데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게 속도가 빠르면 안 되는 게 일단 사람이 뛰어가야 되니까 <laughs> 같이 따라가야 되니까 한 10km 넘어가면 힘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롤러도 앞쪽 롤러, 우리 같은 경우에 각을 이렇게 앞으로 줘가지고 트랙 안에서 점프를 뛸 때 이 각 때문에 약간 이탈이 안 하게 트랙에서 이탈을 안 한 그런 세팅을 많이 하는데, 이탈리아 분들이 튜닝하는 거는 전부 다 롤러 각도가 이런 식으로, 이게 정면이라고 보면 이런 식으로 꺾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하키채를 쳤을 때 조금 컨트롤하기 쉽게끔 이런 식으로 롤러가 다 안쪽으로 이렇게 꺾인 그런 각도를 볼 수 있고요. 이게 그냥 저는 길에서 그냥 하키채랑 미니카를 가지고 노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요게 또 이 street mini 4구 안에서 또 여러 종목이 나뉘더라고요. 스피드 종목이 있고, 그리고 technical 종목이 있고, 그리고 오프로드 종목이 또 따로 있고, 뭐 여러 가지 이게 다 mix된 트랙도 있고, 그래가지고 제가 알아본 바로는 최장 길이가 한 40분이 걸리는 것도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 그렇게 안 하는데 최장으로 봤을 때 한 40분 정도까지 <laughs> 미니카랑 같이 가야 된다고 하는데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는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이거 미니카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건데 미니카라는 취미를 하게 되면은 살이 찐다. 그런, 왜냐하면 계속 앉아있고 앉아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먹고 앉고 먹고 앉고 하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 이 street mini 사구 하시는 분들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다 하나같이 말랐어요. 진짜 건강해 보이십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어떻게 보면은 미니카를 정말 제대로 즐기고 있는 게 아닌가, 건강도 챙겨가면서 그런 생각도 들고요. 아무튼 그 룰 얘기를 다시 잠깐 하자고 하면은 이제 뭐 레이아웃을 짭니다. 공원에서 이렇게 꼬깔콘 같은 걸 세워가지고 레이아웃을 짜고 두 명이 동시에 출발해가지고 빨리 들어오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고요. 이 트로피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아직도 활발하게 이탈리아 내에서는 계속 계속 역사를 지금도 계속 만들고 있는 그런 미니카의 종목이라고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랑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미니카를 즐기고 있는 이탈리아 street mini 사구 분들 정말 어떻게 보면 존경의 마음입니다. 이거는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제가 옛날에 한번 해본 적이 있긴 한데 하키채로 개 힘들거든요. 정말 힘들 것 같은데 그거를 이렇게 꾸준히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직접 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고 뭐 여러가지 영상도 올라오고 인스타그램 같은 데 보니까 사진도 많이 올리시고 하던데, 제가 그거는 이제 링크 같은 걸로 남겨놓을 테니까 이게 재밌다, 그리고 신기하다, 궁금하다, 주행하는 거 보고 싶다, 대회하는 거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가가지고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만약 저랑 street mini 사구 같이 하자고 하면 할 사람, 다 같이 미니카로 다이어트 할 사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갈게요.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빠이빠이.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bitch, you